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7월 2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이번 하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갤럭시 S24 FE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테크투데이를 통해 다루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이번 2024년 4분기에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 갤럭시 S24 FE의 캐드 도면 기반 렌더링이 공개가 됐었고, 공개된 렌더링을 확인해봤을 때 각진 테두리 프레임으로 변경이 되었고, 갤럭시 S24, S24 플러스와 외형 부분에선 별 차이 없어 보이며 6.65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될 것이라고 IT울추가 온릭스를 통해 언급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S24 FE에 추가가 되는 색상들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었는데, DSCC CEO 로스 형에 의하면 이번 S24 FE에서는 블랙과 그레이, light blue, light green, yellow로 총 5가지 색상이 출시가 될 예정이며, 이번에는 블랙이 가장 재고가 많다고 언급하였습니다. S24 FE는 10월에서 11월 중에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현재 하반기에 추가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탭 S10 시리즈와 폴드6 울트라와 함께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폴드6 울트라 또는 슬림형 모델 같은 경우 6.5인치 커버 스크린을 가질 것이고 8인치 내부 화면이 탑재가 될 것이며, 두께 같은 경우 중국 폴더블 Honor Magic V2보다는 두껍지만 10에서 11mm 내외의 두께를 가질 것으로 보여지고 10월경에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로스 형에 의하면 이번 폴드6 울트라는 두 가지 파트 넘버가 있고, 하나는 W, 즉 중국 상위층 대상 모델인 W25 모델이 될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F로 시작하는 파트 넘버로 이전에 봤던 SM-F958N 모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중국과 한국을 포함해 기타 지역에서도 추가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해당 모델의 생산 같은 경우 9월부터 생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정식 출시는 따라서 10월이 아닌 11월경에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도 단 두 가지 색상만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 시장용 모델은 오직 골드 색상만 출시가 되고 그 외 지역은 블랙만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며 기타 색상은 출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공식 렌더링을 유출시킨 IT울추가 에반릭스도 폴드6 울트라형 모델이 출시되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고, 폴드6 슬림이라는 이름은 쓰지 않을 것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하였으며, 참고로 슬림이라고 불리던 것은 단순 폴드6보다 얇게 나오기 때문에 슬림이라고 불렸던 것일 뿐 정식 명칭은 아직까지 정해진 부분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업데이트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 통신사 및 자급제 사전 예약 관련 광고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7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S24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40만원 정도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만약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원치 않을 경우 대신에 이번에 출시될 삼성 웨어러블 제품들, 그러니까 버즈3나 워치7, 갤럭시 링과 같은 제품을 폰의 달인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급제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폰의 달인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현금가로 구매하시는 경우 네이버, 쿠팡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자급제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6, 폴드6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